사무엘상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기도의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입니다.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자녀가 없다라는 것이 고대 근동에서 얼마나 수치요, 고통이요, 아픔이고 슬픔인지 모릅니다. 한나는 자녀를 얻기 위하여 예배할 때마다, 제사할 때마다 성전으로 올라가 눈물로 슬픈 마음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마침내 태의 문을 열어서 사무엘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도저히 자신의 힘으로는 사랑하는 자녀를 가질 수 없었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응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신다라고 하시고 또 다른 이들은 응답을 주시지 않는다라고 때로는 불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하나님께서는 차별을 두고 계신 걸까요? 인생의 무력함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언제나 간구하는 믿음의 사람들, 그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응답하시고 다른 때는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응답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크게 네 가지로 응답하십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간구한 것에 yes라는 대답으로, 두 번째는 우리의 간구에 no, 거절하심으로 응답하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기다려라 하시면서 응답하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도에 하나님은 다른 것으로 바꾸어 체인지 하시면서 응답하십니다. 응답의 기쁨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 응답의 소유의 기쁨이 얼마나 크다라고 고백하고 간증하는 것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나의 기도를 특별히 나눈 건, 한나가 자녀가 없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한 것 그 이상으로 사무엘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드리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한나가 그 자녀를 얼마 키우고 난 다음 그의 평생을 여호와 앞에 드렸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드리는 기도는 아름답습니다. 한나는 자녀가 없는 것으로 인하여 참으로 많은 슬픔과 괴로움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으로 귀한 생명의 아들 사무엘을 얻었습니다. 어렵게 얻은 사무엘을 자신이 소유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 아들을 이제는 다시 하나님 앞으로 올려드립니다. 기도로 응답된 아들을 오랫동안 소유하는 것으로 기쁨을 찾지 않고 오히려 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드림으로 더욱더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의 본을 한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 응답의 결과인 아들을 다시 하나님께 드린 한나, 그 한나는 하나님께 자신의 응답을 드릴 줄 아는 성숙한 기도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응답의 선물로 허락하신 아들을 다시 드린 한나를 그냥 외면치 않으시고 세 명의 아들과 두 딸을 그 이후에 다시 이 가정의 축복의 선물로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도합니까? 그 기도의 응답으로 얼마만큼 기뻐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응답해 주신 것을 하나님 앞에 다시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의 분량이 점점 많아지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